네, 안녕하세요. 학교의 신 이한입니다. 자, 여러분은 이제 우리가 3, 4월 달에 첫 번째 우리 강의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이제 우리가 1, 2월 달에 이어서 똑같은 진도가 나가겠습니다. 이 문제, 문학 문제 구조화의 여러분 내용은 진도별 문제 구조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진도별. 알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안내된 대로 1, 2월 달까지는 우리 어디까지 했습니까? 바로 우리 한시까지 했습니다. 그죠? 고대 가요부터 한시까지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고, 그 다음 산문문학에서는 설화에서부터 전기소설까지 우리가 여러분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이 3, 4월 달에는 이제 첫 번째 이제 소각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소각부터 해서 우리가 이제 산문문학은 가전체 소설로 이어지겠죠. 그 다음 두 번째 강좌는 바로 여러분 이제 프린트가 주어져 있죠. 그 소각 두 번째 문제와 그 다음에 이제 몽유록 소설에 대해서 두 번째 다음 주에 여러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주에 여러분 학습할 내용을 미리 여러분한테 제공을 해주니까 일주일 동안 이 문제를 통해서 바로 여러분들이 진도별로 학습을 해와야 됩니다. 항상 여러분 강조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공부를 할 때는 여러분 이제 다음 주에 우리 뭐에 대해서 우리 다음 주 금요일 날은 문제, 즉 국교로 문제 구조화 중에서 독서를 하죠. 그러면 여러분 공부를 할 때 배경 지식을 습득하고 이해하고 활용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오래 기억하고 구조하는데 제일 좋은 학습 전략 방법이 바로 읽기 방법이 SQ3R입니다. 그죠? SQ3R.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한테도 그런 강조를 했죠. 바로 이 문학도 마찬가지로 SQ3R의 학습 단계를 여러분 지키세요. 그러면 여러분 뭘 합니까? SQ3R은 읽기 전에, 우리가 학습하기 전에는 전체를 한번 훑어보고, 항상 선생님 전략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전체를 한번 훑어보고 그 다음에 예측을 해오라. 그 말은 예습을 해오라는 겁니다. 여러분한테 강조합니다. 복습 3시간보다는 예습 30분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알겠죠? 공부하는데. 그러니까 복습보다는 예습 위주로 하라는 겁니다. 자기가 학습할 내용을 미리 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한 주 전에 학습할 내용을 미리 제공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예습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하고 학습을 할 때는 여러분 학습한 것을 세 가지 관점에서 하라 그랬죠. 항상 강화하고, 여러분 학습한 내용과 선생님하고 일치가 되면은 그것을 강화시킵니다. 알겠죠? 강화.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로 여러분이 답이 잘못됐거나 활동이 잘못되면 수정합니다. 수정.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뭘 한다? 여러분들이 한 게 조금 미흡하면, 그랬잖아. 오류가 있으면은 이제 우리가 미흡하면은 보완을 한다. 그러니까 선생님하고 강의를 같이 들으면서 학습을 할 때는 강화, 수정, 보완, 요 3원칙을 지키는 학습을 하세요. 알죠? 학습을 할 때는 강의를 듣고 여러분 학습을 할 때는 그 다음 그렇게 이제 여러분 학습을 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 또 뭐다? 마지막 이제 학습 후에는 recite review가 있죠. Recite review. 꼭 여러분들이 바로 암기를 하라. 키워드를 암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학습을 바로 뭐다? 점검 조정하라. 그러면 여러분 리뷰라는 것은 점검 조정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질문한 내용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겁니다. 학습을 하기 전에 알고 싶은 것을 질문한 것을 여러분들이 대답을 해서 자신의 생각, 자신의 관점으로 재구조하라. 그것이 바로 리뷰가 됩니다. 리뷰. 알겠죠? 전체 내용을 정리를 해서 바로 뭐다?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서 자신의 생각으로 재구성하는 게 리뷰가 된다. 그걸 여러분 꼭 지키면서 학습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습과 그 다음에 학습하고 난 다음에는 바로 암기와 점검 조정하라. 재구성을 하라. 그렇죠? 그 재구성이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게 원래 출제될 문제 유형에 어떻게 적용하고 활용할 것인지를 예측하는 공부를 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공부를 해야 이 문제풀이가 효과가 있다. 그건 바로 기출과 동일합니다. 알겠죠? 그런 것들을 머릿속에 좀 그려봅시다. 자, 첫 번째 우리 여러분 강좌를 봅시다. 고전문학부터 보겠습니다. 오전에는 똑같은 이제 고전문학입니다. 그죠? 3, 4월 달에 그 다음에 소각, 운문은 소각이 되겠고 그 다음에 산문은 가전체가 되겠습니다. 가전체 소설. 요걸로 이제 우리는 하겠죠. 한번 전체를 훑어보겠습니다. 자, 1, 2월 달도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여러분 배경지식, 제일 상위 구조의 배경지식은 바로 문학교육 과정이 되겠죠. 이 문학교육 과정을 머릿속에 여러분 그려둡니다. 문학교육의 목표가 어디에 있느냐 이 말이죠. 전부 다 우리는 뭐다? 문학활동 능력을 뭐야? 함양하. 활동이라는 것은 대부분의 수용과 생산활동이 되겠죠. 그것이 이제 능력을 함양하기 위해서. 그 다음 언어에 대한 통찰력을 뭐 하는 거야? 향상시키기 위해서. 우리 문학은 언어예술이잖아. 그죠? 언어예술. 그러면 그 적확한 언어를 이제, 그러면 언어라는 거는 가치 있는 경험을 우리는 형성한다. 이게 문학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떤 언어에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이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창의적 사고력입니다. 이 창의적 사고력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문제 해결적 사고가 됩니다. 창의적 읽기는 여러분 뭐라고 배웠으면 핵심 키워드가 뭐라 그랬죠?
바로 창의적 읽기 핵심 키워드. 우리 교과를 이제 우리가 국교론을 배웠으니까, 그치? 1, 2월 달에도 바로 뭐다? 바로 대안이나 해결 방안, 그게 키워드라 그랬잖아요. 그죠? 대안이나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읽기를 창의적 읽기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서 뭘 한다? 소통 능력을 향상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국교론에도 보면 세 번째 특성이 의사소통 능력을 이제 함양한다. 의사소통 행위다. 이런 걸 배웠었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인간과 세계의 총체적 이해입니다. 이해. 그게 이제 우리가 바로 이해한다는 것은 인식적 기능이 되겠죠. 심미적 안목을 높인다. 이게는 바로 심미적, 미적 기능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아는 개인적 가치가 되겠죠. 개인적 가치. 그 다음에 공동체 문화 발전에 참여한 태도. 이거는 이제 사회적 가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학도 똑같이 우리 국교론하고 똑같습니다. 국어교육의 목표가 되겠죠. 문학의 특성만 봅니다. 자, 항상 이야기했죠. 선생님이 이제 제일 큰 상위부터라. 문학은 전부 교육과정이 어떻게 돼 있다? 문학의 성격. 여러분 이제 요거 요렇게 돼 있는 거는 2009 과정입니다. 2015에는 요것이 없고 요게 먼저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요걸 조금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어요? 요걸 좀 문학의 성격이 우리가 국교론을 치면 지식에 해당합니다. 지식. 그 다음에 수용과 생산이 바로 뭐예요? 기능과 전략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문학과 삶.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우리가 뭐가 되나? 한국 문학의 뭐나? 전통에 대한 거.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문학도 교수학습 방법이 있죠. 그 다음에 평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문학은 평가 방법이 <clears throat> 많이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걸 이제 우리가 보죠. 그럼 요거는 여러분 우리 1, 2월 달도 했기 때문에 머릿속에 잘 정리를 해둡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출할 때도 했습니다. 그죠? 문제를 보고 뭘 하라? 바로 뭐 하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바로 어떻습니까? 교육과정에서 여기 제일 상위 구조라 그랬죠. 요걸 이제 파악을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우리는 뭘 보라 그랬습니까? 성취 기준을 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교육과정과 뭐예요? 성취 기준을 파악하는 게 문제를 보는 겁니다. 문제풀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문학의 본질에 대한 바로 뭐다? 문학의 성취 기준이 뭐냐? 여기 있죠. 가치 있는 내용. 요것이 주제입니다. 그죠? 가치 있는 내용입니다. 가치 있는 내용. 그럼 이 가치는 전부 바로 그 사람이 쓰고 있는 언어에 이제 뭐예요? 들어있다는 겁니다. 언어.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언어를 기억하죠.
<coughs> 미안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언어로 형상화하고 있다는 걸 알아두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회적 소통 활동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것이 바로 이제 문학의 개인적 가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 있죠. 이것도 이제 기본적인 문제니까 여기 2023학년도 출제가 되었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가장 기본이 출제된다는 걸 잘 기억을 해둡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학의 작품을 하려면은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바로 뭐다? 내용, 형식, 표현으로 돼 있다. 구성 요소가. 그렇죠. 요걸 이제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학의 수용을 할 때는 보세요. 뭐를 제일 먼저 알아야 됩니까? 갈래를 제일 먼저 알아야 됩니다. 갈래를. 그랬잖아요. 이 갈래는 그대로 뭘 가지고 있다? 담화관습을 가지고 있다. 이 말. 담화관습. 그렇죠. 요걸 공부한 게 우리가 필수 지식 구조화에서 갈래론을 했죠. 그걸 꼭 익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학은 형식 긴밀해. 그래서 우리는 문학을 분석을 할 때는 바로 내용과 형식이 이제 구성되어 있다. 이 형식 안에는 표현도 같이 들어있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요게 대부분 3요소예요. 문학의 3요소. 여기 소설로 가면은 주제, 구성, 문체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 시로 가면은 바로 뭐나 여기 함축적 의미가 되겠고, 요것이 바로 뭐나 운율적, 그지, 음악적 요소도, 여기 이제 심미적 요소, 표현적 표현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이 비유와 운율과 상징의 표현 효과를 기억. 요거는 이제 우리가 어디에서 시문학, 서정문학의 이제 어떤 성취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요거는 바로 갈등의 진행 과정에 이거는 서사갈래가 되겠죠. 그죠? 서사갈래. 그러면 서사갈래는 이 갈등 해소가 중요하고, 바로 뭐나 표현법은 시는 이 표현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기 성취 기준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보세요. 작품을 보는 이와 말하는 이, 요것이 이제 우리는 작가의 대리인이 되겠죠. 여기 이제 서정갈래로 가면은 우리가 시적 화자가 되는 거고, 서사갈래로 가면은 서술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서술자. 그래서 이제 시적 화자나 서술자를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시 바로 작가의 대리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 중요한 표현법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개성적인 발상과 표현. 요것 관계하고 우리 의도와 연결이 돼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둬야 됩니다. 그렇죠. 요 성취 기준이 여기 굉장히 중요해요. 알겠죠? 여러 표현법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요겁니다. 그 다음에 작가의 작품들은 작가의 개성을 찾는다. 요게 이제 우리가 작가론 할 때 배웠습니다. 개성은 대부분이 어디에서 많이 나타난다 그랬어요? 문체에서 많이 나타난다 그랬습니다. 문체. 그래서 개성이라면은 문체, 물론 세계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세계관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으니까 문체를 통해서 나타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어조를 통해서 나타난다.
그 다음에 이제 문학 수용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뭐다? 이 다양한 해석이 되는 겁니다. 다양한 해석. 그렇죠. 다양한 해석 감사를 이제 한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해석을 하기 위한 바로 기준이 있겠죠. 요걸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러분 요거 이제 이 수용에서는 제일 중요한 방법이 요 두 가지 방법입니다. 다양한 해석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뭐예요? 다양한 맥락으로 작품을 이해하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옛날에는 다양한 해석이라면 에이브람스의 바로 뭐다? 네 가지 관점을 이야기를 했어요. 알겠어요? 표현론, 표용론, 반영론, 구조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에이브람스의 관점을 가지고 했는데 지금은 이것은 독서 개념으로 끌어와 있습니다. 독서는 의미 구성 행위라 그랬죠. 그래서 바로 배경 지식과 인식적, 요거 독자의 인식, 관심, 경험, 여기서는 우리가 관계되는 거는 바로 우리가 뭐다? 인지적 요인이 되는 거고, 이제 우리가 관심, 경험, 가치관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정의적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 요걸 이제 되겠죠.